어, 오늘은 어, 초희 실장님의 어, 생일이 있겠습니다. 어, 드디어 이제 오늘 생일을 맞아 서른 살이 됐습니다. 자, 이제 노래 부를까요, 이제? 시, 시, 시작. 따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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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축하, 축하해. 자, 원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가보실까요? 자, 짜라짜란 짠, 짜라짜라라, 찌리찌리리. 자, 선물 왔습니다.
아, 뭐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조말론?
그렇죠. 이런 조, 어.
먹을까요, 여러분?
자, 빨리 드세요. 어. 아, 그거는 하나 가져. 그 밑에 저거 빼면은 될걸? 어, 뽀로로면은 나랑 닮은 사람 가지고 왔네요. <laughs> 어, 우리 수현쌤이 장난기가 참 많아요.
하다 가서 사는 거 내가 막 내놔 이랬는데 혹시 정원이가 사온 거예요?
어. 아니, 아니, 아니. 어. 그거 뭐 어디 샀냐니까 지 쓰려고 샀대?
맞아, 맞아. 내가 내놓으라고.
우리 미나는 센스쟁이네요.
아, 너무 부끄러워요.
난 부끄럽지.
컵이에요. 감사합니다.
저거 뭐예요, 미나님?
컵이에요.
컵? 컵이랑 뭐 또 뭐?
아, 편지는 집 가서 읽으셔야 돼요. 저 너무 부끄러워요, 지금 읽으면.
아, 편지는 집 가서.
네, 너무 부끄러워요. 어, 깜짝이야.
어씨. 아하.
어, 묻었어.
어? 아니지. 자, 이렇게 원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한번 가보시죠.